안녕하세요. 대연불보정사 수연스님입니다. 어, 법화경노래 음성공양 시간입니다. 페이지 천사백삼십구 쪽 초류품 되겠습니다. 이십이. 세존께서 분부하신 바와 같이 반드시 다 갖춰 받들고 시행하겠사오니 맑은 공기, 깨끗한 물, 고운 음식은 중생들을 살게 하는 힘인 것처럼 법화경의 오종 수행 비밀의 열쇠 우주법 만물 행복하고 참되게 한다. 사람 생명 삼세 업장 소멸시키고 수행시켜 견성하여 도를 이루어 세상 중생 돕는 일이 계속되도록 저희들이 노력하고 힘들, 힘쓸 오리다. 맑은 공기, 깨끗한 물, 고운 음식은 중생들을 살게 하는 힘인 것처럼 법화경 오중수행 비밀의 열쇠 우주 만물 행복하고 참되게 한다. 사람 생명 삼세 업장 소멸시키고 수행시켜 견성하여 도를 이루어 세상 중생 돕는 일이 계속되도록 저희들이 노력하고 힘쓰오리다. 이십삼. 세존께서는 바라옵건대 염려하지 마옵소서. 죽음도 염려하지 마옵소서. 기필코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원력 세워 힘을 합쳐 노력하면은 부처님의 본부 하신 시킬 겁니다. 어렵고 탁한 세상 정화하는 일 저희들의 굳은 결심 흔들림 없고 어리석은 미혹 중생 가르치는 일 세세생생 실행하며 구제하리라. 조금도 염려하지 마시옵소서. 기필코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원력 세워 힘을 합쳐 노력하면은 부처님의 분부하심 지킬 겁니다. 어지럽고 탁한 세상 정화하는 일 저희들의 굳은 결심 흔들림 없고 어리석은 미혹 중생 가르치는 일 세세생생 실행하여 구제하리라. 이십사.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근기 따라서 불쌍한 중생들을 구원하시려 성불 이후 사십 년 후 긴긴 세월을 고통받는 사람 찾아 설법하셨네. 병에 따라 약을 주어 치료하듯이 중생근기 다양함을 맞춰주시어 가르치고 보살피어 철이 나무로 최후 설법 영축산에 올라가셨네. 석가모니 부처님은 근기 따라서 불쌍한 중생들을 구원하시려 성불 이후 사십 년의 긴긴 세월을 고통받는 사람 찾아 설법하셨네. 병에 따라 약을 주어 치료하듯이 중생근기 다양함을 맞춰주시어 가르치고 보살피어 철이 남으로 최후설법 영축산에 올라 하셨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법화경 노래 음성 공양 같이 합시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발원 축원드립니다.